싱가포르 국립대학이 최근 발표한 취업률 통계는 전 세계 교육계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졸업생들의 취업 현황을 분석한 결과 한국어 전공자들의 취업률이 놀랍게도 구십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체 학과 중 일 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처음 이 통계를 봤을 때 믿기 힘들었습니다. 엔유에스의 취업지원센터장 리아탄의 말입니다. 하지만 수치를 재확인하고 졸업생들의 실제 취업 현황을 조사해보니 사실이었어요. 한국어 전공자들이 싱가포르 취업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인재로 부상한 겁니다. 이 소식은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영국의 타임즈 고등교육, 미국의 고등교육 연대기 등 주요 교육 전문 매체들이 앞다투어 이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아시아의 언어가 서구 언어를 제치고 최고의 취업률을 기록했다는 헤드라인은 전 세계 교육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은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인 명문대학으로 손꼽힙니다. 큐에스 세계 대학 랭킹에서 꾸준히 십 위권 내에 드는 엔유에스는 특히 국제화 전략으로 유명합니다. 오십 개 이상의 언어를 가르치는 엔유에스의 다국어 교육 정책은 글로벌 인재 양성의 모범 사례로 꼽혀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어 학과는 특별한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한 명의 교수와 스무 명의 학생으로 시작한 한국어 과정은 현재 열 명의 전임 교수진과 매년 삼백 명 이상의 학생들이 공부하는 대형 학과로 성장했습니다. 한국어 전공 커리큘럼의 특징은 균형과 실용성입니다. 언어 교육과 문화 이해가 적절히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특히 비즈니스 한국어 과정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한국어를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비즈니스 문화, 협상 기술, 심지어 한국식 회식 문화까지 가르칩니다. 한국어학과 학과장 김지원 교수의 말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한국 기업 인턴십 프로그램입니다. 삼성, 현대, 엘지 등 한국의 대기업들과 협력하여 매년 오십 명 이상의 학생들을 한국에 파견하고 있습니다. 이 경험은 학생들의 실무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어 전공자들의 높은 취업률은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우선 한국 기업들의 동남아 진출이 급격히 확대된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싱가포르에 진출한 한국 기업은 천 개를 넘어섰습니다. 또한 한국과 싱가포르 간 경제 협력이 강화되면서 양국 언어에 능통한 인재의 수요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한국어와 영어, 중국어를 모두 구사할 수 있는 인재는 금값입니다. 싱가포르 소재 한국무역협회 지부장의 말입니다. 여기에 한류의 영향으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도 중요한 요인입니다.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뷰티 등 한국 문화 콘텐츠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관련 산업에서 한국어 구사자를 찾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실제 성공 사례들을 보면 한국어 전공자들의 활약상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리 메이링 씨는 이천이십삼 년 졸업 직후 삼성전자 싱가포르 법인에 입사했습니다. 면접에서 한국어로 삼성의 경영 철학에 대해 논했어요. 면접관들이 깜짝 놀란 표정을 잊을 수 없습니다. 리 씨의 회고입니다. 또 다른 졸업생인 마이클 탄 씨는 한국과 싱가포르 문화교류 플랫폼 K싱어를 창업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학에서 배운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창업의 밑거름이 되었죠. 마이클 씨의 스타트업은 현재 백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한 인기 앱으로 성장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사례는 정부 요직에 진출한 졸업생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졸업한 타냐 응 씨는 최근 싱가포르 외교부의 한국 담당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이십팔 세의 젊은 나이에 중책을 맡게 된 그녀는 엔유에스에서의 한국어 학습이 제 인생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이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양국 관계 발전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러한 성공 사례들은 한국어 학습에 대한 싱가포르 젊은이들의 열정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NUS 한국어학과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지원율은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으며 입학 경쟁률도 십 대 일을 넘어섰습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의 한국어 전공자들의 성공은 단순한 통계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변화하는 글로벌 경제 환경에서 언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동시에 아시아 언어의 국제적 위상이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 한국어 전공 학생들의 생생한 증언은 이 프로그램의 성공을 더욱 실감나게 만듭니다. 삼 학년 학생 제이슨 리우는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에는 케이팝 가사를 이해하고 싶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공부할수록 한국의 역사, 문화, 비즈니스 관행에 매료되었죠. 이제는 한국 싱가포르 경제 협력에 기여하는 것이 제 꿈이 되었습니다. 취업 준비 과정에서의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졸업생 사라타는 한국어 실력은 뛰어났지만 한국 기업의 비즈니스 문화에 적응하는 것이 도전이었어요. 하지만 학과의 집중 훈련 프로그램 덕분에 이를 극복할 수 있었죠. 라고 회상합니다. 한국어 능력은 예상치 못한 혜택도 가져다 주었습니다. 최근 졸업한 라이언 응은 한국어 덕분에 글로벌 시각을 갖게 되었어요. 이는 제가 국제 컨설팅 회사에 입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NUS 한국어학과의 박성준 교수는 커리큘럼 설계의 철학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는 언어는 곧 문화라는 믿음으로 커리큘럼을 만들었습니다. 학생들이 단순히 한국어를 구사하는 것을 넘어 한국의 사고방식을 이해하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학생 지도 과정에서의 노하우도 공개했습니다. 우리는 매주 한국 문화의 밤을 개최합니다. 학생들이 한국 음식을 만들고 한국 영화를 보며 한국어로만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죠. 이런 몰입형 학습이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향후 한국어 교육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에이아이와 브이알 기술을 활용한 개인 맞춤형 학습 시스템을 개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싱가포르 기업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싱가포르 최대 은행 디비에스의 인사 담당자는 한국어 가능 인재에 대한 수요가 작년 대비 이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제 한국어 능력은 우리 은행의 주요 채용 기준 중 하나가 되었죠. 라고 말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기업 대학 협력 프로그램의 확대입니다. 싱가포르 항공은 엔유에스와 함께 한국어 특화 승무원 양성 프로그램을 시작했고, 이를 통해 양성된 승무원들이 한국 노선에 우선 배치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와 기관의 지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국제교류재단은 엔유에스에 매년 십만 달러 상당의 한국 관련 도서와 교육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한국대사관은 한국 싱가포르 취업 박람회를 정기적으로 개최하여 한국어 전공자들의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지원도 눈에 띕니다. 삼성전자는 엔유에스 한국어학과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 프로그램을 신설했고, 현대자동차는 매년 다섯 명의 학생에게 한국 본사 인턴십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엔유에스의 성공에 타 대학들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내 난양공대는 최근 한국어학과 신설을 발표했고, 싱가포르 경영대학은 한국어 집중과정을 도입했습니다. 동남아 주요 대학들의 벤치마킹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태국의 출라롱콘 대학, 말레이시아의 말라야 대학 등이 엔유에스의 한국어 교육 모델을 학습하기 위해 교류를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글로벌 대학 순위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타임즈 고등교육은 언어 교육의 혁신성 부문에서 엔유에스를 세계 삼 위로 선정했고, 이는 엔유에스의 전체 순위 상승에도 기여했습니다. 엔유에스의 한국어 전공 성공 사례는 단순한 교육 성과를 넘어 변화하는 글로벌 경제와 문화 지형에서 언어 교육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의 글로벌 고등교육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하나의 이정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 한국어학과는 미래를 향한 야심찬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학과장 김지원 교수는 우리는 단순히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은 혁신적인 언어 교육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 중심에는 온라인 교육 플랫폼의 확대가 있습니다. K-런이라는 이름의 이 플랫폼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학생 개개인의 학습 패턴을 분석하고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저희 플랫폼은 학생이 어려워하는 부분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추가 학습 자료를 제공합니다. 마치 개인 튜터가 이십사 시간 곁에 있는 것과 같죠. 플랫폼 개발 책임자인 리 교수의 설명입니다. 또한 한국의 주요 대학들과 복수학위 프로그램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서울대, 연세대와의 협약이 이미 체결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싱가포르와 한국의 학위를 동시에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엔유에스의 한국어 교육 혁신은 싱가포르와 한국 간의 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양국 간 문화 교류가 더욱 활발해지고 있으며 경제 협력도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경제개발청의 분석에 따르면 지난 이 년간 한국 기업의 싱가포르 투자가 삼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 중 상당수가 NUS 한국어 전공 졸업생을 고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엔유에스의 한국어 프로그램은 양국 경제 협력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디비 관계자의 말입니다. 더 나아가 엔유에스의 성공은 동남아시아 전체에서 한국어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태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주변국 대학들도 한국어 교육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는 지역 전체의 한국 아세안 협력 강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도전과 과제도 있습니다. 급증하는 수요에 대한 질적 관리가 가장 큰 과제입니다. 우리는 양적 성장과 질적 향상을 동시에 추구해야 합니다. 학과장 김 교수의 말입니다. 또한 다른 언어 전공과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로 꼽힙니다. 전문가들의 의견도 주목됩니다. 교육학자 존 스미스 박사는 엔유에스의 사례는 이십일 세기 언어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언어 습득을 넘어 문화적 이해와 실용적 응용을 결합한 혁신적 모델입니다. 라고 평가합니다. 경제학자 마이클 리 교수는 앞으로의 노동시장에서 다국어 능력, 특히 아시아 언어 능력은 프리미엄을 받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글로벌 맥락에서 볼 때 엔유에스의 성공은 아시아 언어의 국제적 위상 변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는 또한 다국어 구사 인재의 중요성을 부각시키고 대학 교육의 실용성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NUS 한국어학과의 사례는 변화하는 글로벌 인재상을 잘 보여줍니다. 언어 능력은 이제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를 넘어 문화적 다양성과 전문성을 결합한 핵심 역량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미래 교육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대의 새로운 인재 양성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